전일 작성해놓은 글을 바탕으로 디자인 하나 띄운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설정 부탁합니다. 배불이 행복한나무에게는 큰 힘의 바탕이 됩니다. 배불이 행복한나무와 함께 하겠습니다. 밀린 숙제에 대한 압박감 한 발 한발 내딛습니다. 자, 같이 하시죠. 그 어느 데 구김살 하나 없는 반반한 디자인, 알맞은 등방석에 편안했을 좌석, 옆옆이 옆옆이 포근한 선이 흐르고 푹신한 감성, 엿보기에 충분하다 싶은, 감히 배불이 행복한나무 소개에 뿜뿌질 가능할까 싶은 소심증에 그저 주저했던, 비스듬한 햇살을 등지고 우뚝 세운 디자인 하나로 위축된 마음 숨길 수 없었다. 어쩜 그렇게도 완벽하다 싶은 스케치에 세심한 터치, 아느니 일상이요 누우니 꿈결이라던 전설 속에 그 아이인가 싶어 소심하게나마 끝내 띄운다. 한동안 망설였던 디자인으로 까짓 띄우고 까면 되지 싶은 오기에 한편의 자격지심, 엿보기 위한 샘플 패턴으로 님 시선에 감성 맞으면 뜀박질할 아이, 신상으로 상세 공개를 기피하던 놈, 그러나 끝내 소개의 자랑질 그에 하고 마는 배불이, 어쩔 수 없는 호기심이려니 해본다. 연 그레이 색상 3인용 소파. 많은 님 3인용 소파 찾는 것으로 알고 있다. 알음알음 알아가는 과정에 본 디자인 눈에 띄거든 한번 살피시라. 맨날이다시피 허튼 디자인의 속앓이 한방에 끝나지 않을까 하는 자신감. 보암보암 눈맛에 감칠맛, 최상이려니 해보면서 소개해본다.